조용한 부모 밑에 자란 아이는 확실히 다릅니다. 소리를 지르지 않고 화를 내지 않고 그저 조용히 기다려 주었을 뿐인데 그 아이는 자기 감정을 다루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으로 자랍니다. 오늘의 지혜 한 수, 루소가 말하는 침묵이 가르치는 교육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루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이를 가르치려 하지 말고 아이 스스로 배우게 하라. 이 말은 곧 말보다 행동, 지시보다 분위기라는 뜻입니다. 부모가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그 태도와 말투, 반응 하나하나가 아이 마음속 깊이 새겨집니다. 소리치지 않는 부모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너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어. 감정은 통제할 수 있어. 문제는 고요하게 풀 수 있어. 그 결과 그 아이는 조용하지만 자신을 표현할 줄 알고 침묵 속에서도 자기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별할 줄 아는 힘을 갖게 됩니다. 어떤 사람은 말하겠죠. 그럼 훈육은요? 어디까지 참아야 하죠? 루소는 말합니다. 훈육은 억압이 아니라 이해를 기다리는 시간이다. 소리치지 않는 부모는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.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부모는 늘 아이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지혜 한 수. 침묵과 존중은 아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가장 조용한 교육입니다. 지금까지 지혜 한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